안녕하세요. 책 먹는 여자입니다. 블로그 쓰시면 이 사진 내 거야 라는 이런 도장 같은 거 옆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사진 요맘때쯤에서 자기 이름을 넣거나 아니면 어떤 그 주제에 맞는 걸 넣긴 하는데 옛날엔 되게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이거 포토샵 작업에 따로 넣었는데 네이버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사진에 내 거야 라는 이 서명 넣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알려드릴게요. 사진 편집창에 불려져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서명을 누릅니다. 그러면 서명 안 할 거야. 이미지 내 거 넣을 거야. 텍스트 넣을 거야. 텍스트 나왔죠? 이미지는 불러오는 거예요. 이미 작업한 이미지가 있을 때. 근데 오늘 알려드린 건 바로 이 템플릿 기능입니다. 너무 좋아요. 템플릿 기능. 옛날에는 이거를 저희가 다 포토샵으로 포토샵 만들어서 이미지를 갖다 붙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네이버의 좋은 기능이기 때문에 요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요. 편집창까지 왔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서명을 누른 다음에 우리는 어디로 가냐면 템플릿으로 갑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것. 그래서 오늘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 나오죠? 그러면 더블 클릭, 감사 일기 육 기 발송 보고서, 제목은 똑같이 좀 통, 통일감이 있겠죠? 그 다음 아래에는 내 거 그 뭐지? 그 블로그 제목이 나와요. 근데 저는 아직 안 바꿨어요. 더 빅 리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대로 놓고 적용이 됐죠? 이렇게 위치 바꿀 수 있습니다. 끝으로 놓은 다음 이 정도가 괜찮겠죠? 도장이니까. 그 다음에 모든 사진에 적용. 다 내 사진이니까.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잘 들어갔나? 네. 근데 가끔 이거 나는 이 부분 중에 도용하는 거 싫어하시면 각 사진에서 이렇게 위치 지정해 줄 수 있어요. 누가 내 얼굴 따가면 안 되니까 내 얼굴 이렇게 넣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도드라지게 각각 위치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완료 누르면 각각 그림에 적용이 되는 거를 볼 수 있겠죠. 사진은 내 거야 라는 인식, 그 다음에 그 사진 옆에다가 도장 형식으로 넣어주면 사람들이 계속 인식이 되죠. 아, 이건 지금 감사일기 관련된 뭐 거구나. 그냥 딱 이름만 넣는다기보다는 이렇게 각 제목에 맞게 넣어주는 것도 좀 센스 있겠죠. 그래서 쉽게 블로그에 사진 올리실 때 내 이미지 누가 도용하지 않게, 또는 사람들이 이 컨텐츠는 이런 주제 지금 쓰고 있구나 계속 인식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서명 템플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도움 되셨기를 바래요.